안녕하세요. 학림도를 거쳐서 배를 타고 연대도에 도착했습니다.
이건 만지도, 왼쪽은 연대도입니다.
저기 출렁다리를 중심으로 오른쪽은 만지도고 왼쪽은 연대도입니다.
현위치에서 해안상 몽돌 해변을 해서 동백군락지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만지봉 봉우리 이렇게 내려옵니다.
선착장 바로 앞에 노천 카페가 있는데 아메리카노 한잔 하면서 여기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분노와 분수를 잘 잡는 만지도 최고령 할머니께.
점심을 먹고 여기서 올라갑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만지도 출렁다리, 왼쪽으로 올라가면 연대도입니다.
출렁다리를 건너서 만지도를 갑니다.
근데 얘기를 안 하면서 찍어요? 비디오 하면서 그냥 아, 오늘 출렁다리 왔는데요.
만지도의 둘레길을 따라서 데크길을 걷습니다. 여기는 만지도 노랑바위입니다. 만지도 출렁다리고 만지도에서 바라보는 연대도의 모습입니다. 바닷물이 깨끗하군요. 해안 데크길을 따라서 만지도를 걷고 있습니다. 마음을 담는 만지도 수다리고 저 멀리 보이는 섬들이 조망됩니다.
해안길을 따라 몽돌 해수욕장을 지나 왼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만지봉 가는 길입니다.
만지마을에서 500m 왔고 동백숲길 욕지도 전망대까지는 500m입니다. 욕지도가 보이는 전망대가 나옵니다. 동백숲길입니다. 산행 한 바퀴 딱 돌 수 있게 트레킹길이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큰 새소리입니다. 새가 사라졌나 떨어져 마을 동백꽃입니다.
만지봉과 욕지도 전망대 갈림길입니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고양이 둘러치고 있습니다.
저 멀리 큰 섬이 어제 다녀온 욕지도입니다.
저기 멋진 출렁다리하고
저기 멀리 출렁다리하고 연결되어 있는 섬이 연대도이고 암릉이 매우 멋있습니다.
욕지도 전망대 동백숲이고
여기는 동백숲이고 저 멀리 보이는 섬은 학림도 같습니다.
만지봉 정상 엄청 높게 돼 있네. 쉼터가 있고 등산석이 멋지. 전망대에서 300m 왔고 이제 만지마을로 다시 700m 가면 출렁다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만지봉 해발 99.9m. 산자고가 아름답게 피어 하나하나가 너무 싱싱하다. 저도 이쁘다. 산자고가 이런 명품 소나무가 있네요. 가지가 엄청난 가지. 200년 후손 기반님 전망대입니다. 코끼리 다리가, 유채꽃 봐. 유채꽃이 피어 있습니다. 저기는 이쪽 출렁다리까지는 만지도고 출렁다리 뒤는 연대도입니다. 직녀길로. 네. 직녀길로 가면 직녀길을 따라서 이제 출렁다리 쪽으로 가겠습니다. 빨간 지붕을 하고 있는 집이네요. 이렇게 갑니다. 어우, 낚시하시네.
이제 출렁다리를 건너서 연대도로 갑니다. 연대도의 암릉도 뛰어나 보입니다.
연대도 갈림길. 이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연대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연대봉 가는 길.
멋진 바위와 소나무가 조망을 이루고 저 뒤에는 만지도가 보입니다. 탄소가 제로인 섬에서 마시는 공기는 최고로 맛있습니다. <laughs> 길도 멋있고 산도 멋있고 공기는 맛있고 너무나 멋진 길을 걷고 있습니다. 소나무 뿌리 사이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부럽네. 이 소나무 사이로 또 동백숲이 보이고 전망대에 왔네.
전망대에 왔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면 몽돌 해변이 있는데 지금 물이 빠져서 암릉을 한 바퀴 돌 수 있다고 하네요.
몽돌 해변을 점심하고서 내려왔습니다. 이 몽돌 해변. 와! 여기 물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지금 돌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좋습니다. 너무나 멋진 바위. 연대도의 마을길을 지나서 이제 우리는 연대봉을 향해서 빨간 지붕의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침에 오셨는데 아직 안 가. 인가사 올라갑니까?
예.
아니 점심 저기다 예약해놨다 해더구만은.
연대지게길입니다. 에코아일랜드 연대도 지게길 구간입니다.
산양길 입장에 가면은 정상이고 저쪽 가면 외곽도로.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탄소가 배출되지 않는 친환경 섬입니다. 이게 다 태양열 발전소, 여기로 에너지를 받고 있네요. 선착장 2.2km, 전망대 600m, 이거는 전망대고 정상 가는 길입니다.
유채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바다가 엄청 예쁘게 피었습니다. 오곡전망대까지는 400m. 우리 갔던 거기 그 섬 아니에요?
맞아.
우리 갔던 그 학림도.
뭐지? 학림.
연대봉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연대봉 정상은 다시 돌아가서 아까 거기 선착장 1.2km 이렇게 내려가면 선착장이고, 연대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리로 올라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연대봉 오르는 길 전망대에서 살짝 다시 돌아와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연대봉. 아이고, 연대봉 맞네. 연대봉 정상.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 연대봉 220m 정상입니다. 정상에서 오른쪽으로 다시 이제 그 선착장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길입니다.
그래요?
예, 일로 올라가면 돼요.
원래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가면 연대봉인데, 근데 좀 가팔라요. 연대봉.
안 갈게요. 일로 내려가면 되죠?
예.
내려가.
예. 만나냈다.
자기 예측이 맞아.
그 망산 정상, 학림도, 그 다음에
저기
만지도 정상, 그 다음에 <laughs> 연대도 정상, 연대봉. 급하게 내려온다 힘들었죠. 제가 길에 대해서 약간 불안하면 막 내려와요. 연대도에서 바라본 경관. 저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를 내가 가고 싶은데 가고 싶은 수도 섬이 보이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바람을 맞으며 살랑살랑 이제 선착장을 향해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산행은 끝이고 2박 3일간의 지심도, 장사도, 욕지도, 오늘은 학림도, 만지도, 연대도까지 트레킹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섬 산행은 역시 전망 좋은 길, 암릉길, 해안길 너무, 너무 멋집니다. 드디어 산행 끝! 저 선착장도 보이고 출렁다리도 보이고 다 왔네. 연대도를 출발하여 달아항으로 갑니다.
달아항에서 맛있는 생선구이 정식으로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